안녕하세요. 숲해설가 숲의 김포스입니다. 오늘 대구에 있는 금호강 강변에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좋은 취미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플로깅이라는 취미인데요. 플로깅은 스웨덴에서 시작된 쓰레기를 주우면서 조깅을 함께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강변이나 산책로나 등산로에서 걷거나 뛰거나 아니면 등산을 하면서 쓰레기를 함께 줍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한번 플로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플로깅을 하면서 주운 쓰레기입니다. 한 1시간 정도 걸렸는데 많이는 줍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취미 삼아 쓰레기도 줍고 운동도 하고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한번 플로깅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만나요.